자, 61번. K가 루트 2일 때, 자, K자리 루트 2부터 딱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쳐맞아야겠죠? <laughs> 자, 그럼 안 되지. <laughs> 그지? <laughs> 자, 맞지 맙시다. 자, 여기가 일단 좀 정리를 해줘야 돼. 모양이 누구누구의 세제곱 똑같은 모양이 있어. 얘는 누구누구의 세제곱 똑같은 모양이 있어. 그러면 그거를 나는 얘를 A로 두고 얘를 B로 둘 거야. 그냥 세제곱까지 포함해서 A 두고 B로 둘 거야. 아니, 식이 너무 복잡하니까. 자, A 빼기 B의 전체 제곱이야. 얘가 빼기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이야. 오케이? 그러면 이게 합차 공식이잖아. 합차 공식이기 때문에 얘랑 얘랑 더하고 얘랑 얘랑 빼면 되겠지. 그지? 합차 공식이잖아. 잘 봐. 이 덩어리 동그라미 제곱, 동그라미 제곱. 합차 공식 맞지? 그럼 동그라미 더하기 동그라미, 동그라미 빼기 동그라미. 합차 공식 맞지? 우리 합차 공식 제곱 빼기 제곱이 합차 공식이잖아요. 그죠? 맞지? 자, 그래서 얘는 동그라미에서 동그라미 더할 거야. 얘들들이 더하면 b가 날아가니까 그냥 2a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동그라미 뺄 거야. 그럼 a가 날아가고 마이너스 2b가 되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4배의 a, b가 되는 거야. 근데 a가 b가 누가 되는지는 알고 있잖아요. 제가 갖고 옵니다. 이제 4 플러스 3k 전체 세제곱 4 마이너스 3k의 전체 세제곱. 여기서도 마찬가지 세제곱식을 전개하고 있으면 또 쳐맞아야 되겠지. 그지? 합차 공식으로 가야지 이제. 자, 이 합차 보이잖아. 세제곱은 밖으로 빼줄게요. 얘를 합차로 갑시다. 얘들들이 더하면 얼마? 아, 합차 공식이니까 16 마이너스 9k제곱. 이제 k제곱 계산해야지. k가 루트이니까 k제곱은 2가 되겠네. 9, 2, 18. 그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의 제곱은 마이너스 8. 그지? 8, 4, 32가 되겠죠. 오케이?